모르는 게 약이다. 아는 것이 힘이다. 무엇이 중요한디? 안녕하세요. 프리톡쇼입니다. 아, 십팔 대 대선 오십일 점 육 퍼센트 득표율은 구린내가 풀풀 나고 부정선거 확실하다. 일. 아, 김무성 새누리당 의원. 지난해, 지난해는 이천십이 년 어, 십이월 십사일 부산 유세입니다. 어, 이렇게 말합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김정일에게 가서 한 굴욕적인 발언에 대해서 제가 대한민국 최초로 이 자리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을 떼고 말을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그 엔엘엘 대화록을 가지고 허위사실을 유포한 그런 아, 범죄 행위를 한 겁니다. 그리고 선거 결과에 또 영향을 미치려고 한 행위고요. 어, 김무성이 근데 사위가 그 마약 때문에 그 검찰에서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받았는데 솜방망이 처분을 받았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김무성 사위도 사위이지만 김무성 본인이 치외법권이라는 점이 정말 심각한 부패입니다. 어, 이천십사 년 서울중앙지방검찰청 공안 일 부는 어, 십팔 대 대선 때 국가기밀인 엔엘엘 대화록을 거-, 보고 거짓 내용을 누설한 김무성에게 무혐의 면죄부를 줬다. 이. 아, 십팔 대 대선 때 국정원은 선거 훌리건 수준으로 썩어 있었고 군, 아, 당시 국방부 장관은 김관진이었습니다. 군 사이버 사령부도 같은 수준이었다. 경찰은 밤 열한 시에 깜짝 부실 수사 결과 발표 기행을 저질렀다. 어, 선관위는 불법 전산조직으로 해킹을 방조했다. 박근혜의 오십일 점 육 퍼센트 득표율은 구린내가 풀풀 난다. 어, 김관진 씨도 그 구속영장이, 어, 법원에서 받아들여졌는데 아마 구속 적부심에서 풀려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구속 적부심 같은 경우는 일반인의 경우는 구-, 구속 적부심으로 풀려나는 경우가, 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사이입니다. 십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인데, 아, 김관진은 아, 구속 적부심으로 풀려났습니다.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삼. 기계는 만들어 놓은 그대로 작-, 작동하고 거짓말하지 않는다. 그러나 컴퓨터 프로그램은 얼마든지 조작이 가능하다. 개표에 쓰는 기계에 컴퓨터가 연결되었다면 득표수를 넣었다 뺐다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나라 선거에 전자개표 기를 쓰고 있다. 사.
어, 중앙선관위 내부 공문입니다. 이 아, 분류 결과의 실시간 전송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분류 결과를 인터넷 전용망을 통하여 중앙선관위 서버로 전송할 수 있어야 함. 어, 참고로 운용 프로그램 납품 시에는 전송 기능이 있는 프로그램과 없는 프로그램을 각각 납품하여야 함. 이거는 그 개표기에 실시간 전송 기능을 넣으라는 내용입니다. 그 중앙선관위는 이걸 실시, 실수로 들어간 내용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선관위는 전자개표기 사용 사실을 부인한다. 여기에 근데 사. 개표 상황표 출력 컴, 컴퓨터 개표 사. 저, 개표 상황표 출력 컴퓨터에서 개표 숫자가 찍힌 인쇄물이 출력돼 나옴으로 전자개표기입니다. 이 사에 있는 내용을 보면 전자개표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 분류 결과의 실시간 전송 전자개표기입니다. 전자개표기다. 선관위는 실수로 들어간 내용이란다. 오. 그리고 운영 프로그램 기능 요건이라는 또 공문서가 있습니다. 전자개표기의 허용 오차율은 영 점 일 퍼센트다. 그런데 십팔 대 대선 오차율은 무려 삼 점 삼 퍼센트였다. 미분류표는 오십팔만 육천 대 문재인, 어, 삼십구만 칠천 표를 집게됐다. 오십일 점 육 퍼센트 득표율은 구린내가 풀풀 난다. 육. 아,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실시 제십팔 대 대통령 선거 개표 관리 매뉴얼 이십이 쪽에는 전자개표기 미분류율이 삼 퍼센트 초과 시 미분류 과다로 비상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되어 있다. 어, 뭐라고 되어 있는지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미분류 투표지 비율이 전반적으로 높거나 삼 퍼센트 초과 가로, 어, 갑자기 높아지는 때에는, 어, 인식 센서 청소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함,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비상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되어 있는 겁니다. 대선 전국 미분류율이 삼 점 칠 퍼센트였다. 개표 내내 비상상황이었나? 김무성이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비상입니다. 지역구마다 연령별, 연령별 성별을 확인하시고 준비해둔 버스 가동 바랍니다. 칠. 파쇼 극우 세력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가 부정선거 없이 정상적인 선거에서 이길 수 있었다면 왜 이명박, 원세훈, 국정원 등 국가기관들이 위법성을 무릅쓰고 부정선거를 했겠나? 어, 십팔 대 대선이 부정선거가 아니라면 왜 극우 사법부가 대선 무효소송을 처리 못하고 있겠나?
어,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그리고 오늘이 이천십팔 년 구월 어, 십칠일입니다. 오늘 뉴스에 어떻게 나왔냐면, 아, 이명박이 댓글 지시한다는 그 녹음 녹취록이 나왔다고 합니다. 어, 그 당시에 아, 십팔 대 대선 이후에 어, 뭐가 있었냐? 아, 그 법무부 장관 황교안이 어, 검찰에다가 공직선거법 부분 불기소를 주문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아, 실제로 사법부에서, 사법부는 대법원입니다. 대법원에서 어, 그 댓글 사건, 그 원세훈 국정원 부정선거 사건, 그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그 박근혜 임기가 끝났을 시점인 이천십팔 년 사월 십구일에 해야지 그 사건을 종결시켰습니다. 보-, 그 공직선거법 제이백칠십 조에는 선거사범의 처리 시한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는 선거사범의 처리 시한이 육 개월 안에 아, 재판을 끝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임기가 끝났을 시점에 처리를 했고요. 그리고 박근혜 비에이치 최대 관심 현안이라고 대법원 법원 행정처에서 나온 문건에 그렇게 나와 있고요. 또 실제로 그걸 가지고 딜을 했습니다. 딜을 했고, 어, 그리고 어, 그 여-, 십팔 대 대선에 영향 미칠 수 있음 그런 문건도 있었고, 또, 어, 댓글 수사를 방해한 사람이 그 자살했다는, 어, 것도 있고, 그리고 또 댓글 수사 방해한 그 검찰, 아, 검찰이 그 구속이 됐었는데 얼마 전에, 아, 얼마 전에 최근에, 아, 보석으로 풀려났다. 그게 심각한 부정선거였다. 그, 그렇지 않으면 이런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 아, 행정부잖아요. 그 정권은, 정권은 행정부인데 수사 열심히 하고 독려를 해라, 해도 그 모자랄 판인데 수사를 방해를 했죠. 방해를 한 거는 그 부정선거, 심각한 부정선거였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던 겁니다. 어, 팔. 아, 박근혜 정권이 유언비어 엄단이니 하며 아, 지랄을 떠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 진실의 반석 위에 새, 새겨진 정권이 아니라 거짓의 모래성 위에 세, 세워진 정권이기 때문입니다. 세월호 때 그 잠자고 있었다. 제트제트는 잠잔다는 표시인데 그런 게 있었고, 또, 어, 메르스일 때는 살려야 한다. 그 일 차 메르스 때죠. <laughs> 이런 쇼를 했었고요. 그리고 그 돌고래 호라는 게 침몰했을 때는 잠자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유언비어 엄단이라고 그렇게 이런 만평이 있었습니다.
그 박근혜 정권이 유언비어 엄단이니 하며 지랄을 떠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진실의 반석 위에 세워진 정권이 아니라 거짓의 모래성 위에 세워진 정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브리톡쇼였습니다.